아, 배고파, 배고파. 옷 좀 이거 똑바로 입어.
아니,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
왜 이렇게 뒤로 당겨야지.
재아 멋있다.
응? 뒤에 여기를.
배고프다.
뭘 먹어야 될까? 재아가 배고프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또 전날이라서 또 음식 같은 것도 잘 먹어야 되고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재아야, 너 뭐? 너 좋아하는 걸로 다 했는데 지금? 떡볶이.
아, 너무 맛있겠다.
맞아. 뭐 먹을래?
아, 배고파.
아빠 뭐 하나 먹을까?
아, 아빠는 매직 핫도그.
그럼 나는
응.
소떡소떡.
아, 무조건이지.
그치, 그치. 휴게소 가면 먹어야죠.
치즈 떡볶이 하고요. 순대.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
아, 저 비 오는 날 저거 진짜 환상이에요.
와, 너무 맛있겠다, 저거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저기로 가자.
어. 야, 이거 좋다.
그러니까. 휴게소 같지가 않다. 우와, 저게 뭐야, 사람 엄청 많다.
휴게소가 왜 이렇게 커?
서위 탄 아빠다.
아, 전날 비가 오니까 운치가 더 있더라고.
여기 앉을래?
어디?
여기.
여기? 여기 앉자.
배고파.
먹어, 먹어.
어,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
비 오는 날 야외에서.
왜 저렇게 휴게소 음식이 맛있는지.
그니까.
야, 비 오는 날 야외에서 소떡이랑 순대 이거 난리 난 거 아니야, 저런 거?
어제도 떡볶이 먹었잖아, 너.
떡볶이는 맨날 먹어도 안 질려. 집에서 먹는 떡볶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여자들은 떡볶이 환장해, 진짜.
아,
와, 너무 맛있겠다, 저기.
왜 잡았어?
아니야, 이거 내 거야. 아, 싫어. 아, 치즈 내 거야.
그래, 소중히 말아놨는데.
내 거야. 아, 잠시만. 잠시만. 알았어, 잠깐만. 내가 줄게. 나 봐.
아빠를 다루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어요, 지금.
순대 하나, 순대 하나,
순대 내 거야, 마지막. 순대 내 거야, 마지막.
<laughs>
그럼 가위바위보 하자.
하나 빼기로 해, 하나 빼기.
그래?
가위바위보.
하나 빼.
가위바위보.
하나 빼.
가위바위보.
뭐야. <laughs>
여잔 주먹이지.
이렇게 하기 힘든데?
여잔 투주먹이지.
아, 다시. 헷갈렸어. 헷갈렸다고. 헷갈렸어.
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
아빠가 잘하네.
하나 빼기.
<laughs>
오, 하얀 점만 보였어.
굉장하니까.
눈이. <laughs> 와, 또 먹는다, 와.
내일 경기 있으니까 하나 더 먹으려면 할 줄 알았는데, 예.
어떡해.
뭐 하나 보다.
오, 뭐야, 뭐야.
오.
뭐야?
우와, 뭐야?
저 배 안에 넣으니까 분수가 나오네. 저런 데 갔으면 또 저런 것도 해봐야죠.
넣을 수 있었는데?
야, 아빠는 지금 아빠 농구 선수인지 모르냐?
어.
많이 쏘고 계시죠, 요즘?
이렇게 해서 던질 거야. 발로 한 번?
절대 못 넣을 것 같은데? 절대 못 넣을 것 같은데?
내기?
애기 무지하게 좋아해, 하여튼.
아, 우리는 승부욕들이
우리는.
재아랑 했으면 계속 내기하시네.
예, 강해서.
운동선수분들은 무조건 내기야.
유일하게 재아가 닮은 게 승부욕이에요.
즐겨봐 E채널.